청양의 고령 농가들이 소규모로 재배한 구기자를 수매해 가공 판매하고 지역 특산물을 보전하는 한편 지역 노인들의 소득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이 년 유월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은 청양 구기자 원예농업협동조합입니다.
이 화학 비료를 주지 않고 유기농으로 키워서 이 장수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 또한 젊고 늙고는 떠나서 이 잡수는 분마다 다 장수하는 식품으로 이게 알려져 있어요.
최근에는 중국산 농산물의 개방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지역의 특산물을 정직하게 생산하고 꾸준히 판로를 개척하는 청양 구기자 원예농업협동조합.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책임도 잊지 않습니다.
저희 청양 구기자 원예 농협은 청양의 티제 특산물인 구기자 재배 농민들 약 구백여 농가가 농협을 구성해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들은 그 재배 농민들에게 재배 기술이라든가 또는 농자재 등을 공급을 해서 우리 재배 농민들이 편안하게 영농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 수익을 갖고는 청양 지역의 그 문화 증진이라든가 또 자연 보호 활동을 펼쳐서 청양 지역에 아주 살기 좋은 아름다운 고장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적 기업은 청양의 특산물인 구기자를 활용한 다양한 상품을 개발해 지역 농업을 살리고 지역 주민들의 단합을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